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 꿈분석 673번째 시간 범죄, 군대, 전쟁, 무기 꿈 해몽 18탄 병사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 남자라면 한 번씩 그 장기를 떠보죠. 장기를 뜨면은 그 홍의 어떤 한나라, 그 다음에 청의 초나라, 그러니까 항우와 유방의 어떤 싸움, 전투 형상을 그 장기판에 있죠. 그래서 우리는 그 어떤 그 장기판을 보게 되면은 그 졸이 5개죠. 이거를 뭐 5줄, 5줄. 그래서 우리가 뭐 제사상에 5줄이 있나 없나, 나왔나 안 나왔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 그 목화 토금수를 해서 그 5졸, 5줄을 5졸이라고 이렇게 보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우리는 병사는 주로 보면은 그 임무로서 이제 군대 생활하는 사람 주로 사병이라고, 병사나 사병입니다. 뭐 2등병, 1등병, 상병, 병장 이것까지를 주로 우리는 병사라 하죠. 뭐 그 다음에 어떤 그 하사관 그런 경우는 주로 보면은 중간 간부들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군대 생활, 옛날에는 뭐 한 36개월 했지만 요즘은 뭐 거의 뭐 한 2년도 채 안 되죠. 한 20개월인가? 이런 것이 우리는 그 군대에서 누구나 우리나라는 남자라면, 건강한 성인 남자라면 국방의 의무를 갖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그 분단된 나라에서는 국방의 의무가 있고, 세계 각국 나라에서도 굉장히 국방의 의무가 있는 나라들이 아주 많죠. 뭐 특히 이스라엘 같은 나라는 어떻습니까? 굉장히 국방의 의무가 뭐 의무 정도, 거기는 여자까지도 국방 의무를 하기 때문에 이스라엘 군이 어떻게 보면은 개별적으로 보면 세계 최강일 수 있을 정도로 그 아랍권에서 유일하게 자기들이 적들로 둘러싸가 있기 때문에 아주 이스라엘은 체계적으로 군인 체계가 아주 잘 때가 있고 무기 효율도 굉장히 좋죠. 전투기도 그 신종 전투기가 이스라엘 먼저 이렇게 주로 도입을 해 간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그 병사들은 그 어떤 국방 의무를 맡기 때문에 아무리 자기가 직업이 뭐 좋다 하더라도 군대 오면 계급이 처음부터 같죠. 그러나 이제 무슨 사법고시 합격을 했다. 또 군에서 그러니까 그 대학에서 의사시험에 합격한 사람, 그런 사람들은 어떤 군의관으로서 이렇게 주로 많이, 또 군의관으로서, 또 안 그러면은 그 법관 있는 사람들은 어떤 그 군대에서 법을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로 처음부터 뭐 어떤 법관은 대위, 군의관은 중위 이렇게 보통 돼가 있고, ROTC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소위 뭐 그런 제도가 있습니다. 그런데 특히 병사는 2등병, 1등병, 상병, 병장 이렇게 주로 4단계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 꿈속에서 병사 꿈을 꾼다는 것은 내가 어떤 이것은 주로 보면 이무방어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내가 어떤 일을 하는데 내가 병사가 되어 있다, 병졸이 되어 있다. 이런 경우에는 내가 임시 어떤 뭐 취업전선 속에서 내가 임시 그쪽에 있는 기간을 아주 어떤 이무방어, 그러니까 본 직업에 앞서서 내가 좀 워밍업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내가 장교고 병사가 내 밑에 부하 직원이 있다 그러면 나는 어떤 앞으로 아주 진급을 하고 승승장구를 한다든지 안 그러면 내가 간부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입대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